보호자분들께서 요양원 몇 군데를 다녀오시고 정말 헷갈린다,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요양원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침대입니다. 부모님께서 건강이 안 좋아지시면 침대에서 하루 종일을 보내시기 때문에 침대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양원에 3모터 침대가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런데 이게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요양원들이 아예 두지 않거나 몇 대만 두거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3모터를 이용하시는 게 낙상을 예방하고 식사 수발을 좀 더 안전한 자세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흡인성 폐렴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모터 침대 있는지 살펴보셔야겠죠. 그리고 또 저는 매트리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매트리스가 땀을 흡수하지 않는 레자 커버로 되어 있는 경우에 욕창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땀이 찰 수도 있고요. 그래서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어르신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는 아이들 젖병 그 실리콘으로 만든 매트리스가 있는데요. 통기성이 좋아서 어르신들이 땀을 흘리지 않고 그래서 또 욕창도 예방할 수 있고 또 빨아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생적인 매트리스도 나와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의 건강 상태가 스스로 움직이지 못한다면 이런 매트리스가 준비되어 있는 요양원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물리치료 기기가 어떤 게 있는지 살펴봅니다. 특히 뭔가 갖춰져 있기는 한데 오히려 이것을 이용하시다 다치지 않을까 걱정되는 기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들겨서 하는 안마라든지 너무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안마기기 같은 경우 어르신들은 골다공증이 많기 때문에 골절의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안마를 좀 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보호자분들께서는 건식 수압 마사지 기기 같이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기기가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매달려서 걷는 거 사실 이용하면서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요양원에 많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건강 상태는 저 기기를 이용하실 수 없는데 자녀의 욕심으로 저것을 보고 요양원을 선택하는데 내가 갈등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자주 걸을 수 있는 워커 보행을 잘 도와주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체크하셔도 좋은 시설을 갖춘 좋은 요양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부모님 요양원을 선택하실 때 기준이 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요양원을 찾을 때는 요양이.